건강 고민별로 맞춤 운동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뇨병인 분들은 이 운동이 좋대요. 공복 운동은 일단 삼가시고 식후 삼십 분 큰 근육 이용한 유산소 운동을 할 필요가 있다.
음.
공복에 하면 혈당이 확 잘 떨어질 것 같은데 또 그건 아닌가 봐요.
음.
그러니까 이제 당뇨병 때문에 이미 약을 드시고 계시는, 특히나 이제 인슐린을 분비시키는 그런 경구용 약제라든지 아니면 인슐린 주사를 맞는 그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제 효능 때문에 장시간 공복 혈당이, 공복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은 혈당이 너무 내려가서 저혈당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하.
요즘은 이제 워낙 스스로 체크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스스로 운동하시기 전에 꼭 체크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체크를 했더니 뭐 육십 미만으로 너무 낮다든지 그러시면은 조금 운동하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당분을 섭취한 다음에 운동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는 거고요.
음. 네.
네.
또 삼백 이상으로 너무 높다 이런 경우에도 사실은 운동을 하지 말라고 권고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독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식후에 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식후 혈당을 조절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어느 정도 소화가 된 다음에 그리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같이 겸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식후 운동을, 어, 거, 운동을 권해드리는 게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교수님?
음.
뭐 여러 가지 운동이 있는데요.
음.
당뇨 환자분들이 당을 떨어뜨리려면은 아무래도 큰
네.
음.
근육을 쓰는 게 유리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 뭐 허벅지 근육이나 엉덩이 근육이나 뭐 어깨나 이런 큰 근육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뭐 걷기를 예를 든다 그러면 그냥 우리 이렇게 자분자분 걷는 게 아니라 그래서 북한 군인처럼 좀 크게 크게
네.
음.
크게 크게 큰 근육을 사용해서 걷는 거 도움이 되고요.
아. 팔다리 이용해서.
어.
그다음에 뭐 요새 많이 하지만은 뭐 어깨 많이 아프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앞뒤로 손뼉을 친다든지 하는 식으로 좀
음.
음.
큰 동작을 사용해가지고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은 도움이 되고요.
음.
어.
그런 운동을 할 때 명심할 거는 그냥 이게 음 너무 쉬우면은 운동 효과가 안 나니까 꼭 땀이 날 정도로 어느 정도는 좀 힘든 운동, 그런 운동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어.
음.
음.
음, 자, 질환별 운동 알아보고 있어요. 당뇨에 이어서 이번에는 고혈압의 어, 좋은 운동과 피해야 할 운동 알아볼게요.
네.
일단 새벽 운동은 no라고 하셨고요. 유산소 운동 권해주셨습니다.
음.
새벽에 요즘 많이 쌀쌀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미 이제 혈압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고 내가 평상시에 늘 하던 운동이라면은 사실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해서 몸을 덮인 다음에 나간다고 그러시면 문제가 안 되는데, 전혀 이제 운동을 하지 않으시다가 갑자기 이제 운동 좀 해야 되겠지 하는 상태에서 준, 예, 준비 운동도 하지 않고서 뭐 이렇게 보온 장비도 하지 않고서 나갔을 때가 가장 위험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갑자기.
즉 우리의 자율신경, 교감신경이 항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더 올라가실 수도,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있겠고요.
음.
그래서 가능하면은 시간이 된다고 하시면 좀 날씨가 풀린, 그러니까 정오 근처, 예, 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두 시 사이에 하면 좋겠지만 우리 직장인들은 또 너무 힘들지 않겠습니까?
아, 열한 시.
그래서 어머님들은 아무튼 해가 뜬 따뜻한 날씨에 하시는 게 좋겠고, 어, 남성들 같은 경우 직장인들은 조금 뭐 오후에 조금 시간을 내실 수 있다 그러면 시간을 맞춰서 어쨌든 주간에 운동을 하시는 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죠. 음.
음.
유산소 운동은 당연히 우리 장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땀이 흘릴 정도로 숨이 찬 정도까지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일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딱 보시고 열한 시가 되면은 운동을 한다. 이렇게
네,
어.
생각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고, 고혈압에 좋은 운동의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교수님?
맞습니다.
음.
뭐 <laughs> 지금 계속 반복이 되는 얘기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에요. 이제 여러 가지 운동이 있지만은 운동을 할 때 아침 피하는 거, 이게 역시 심장이 갑자기 일을 하게 되면 위험하니까 심장이 충분히 워밍업을 할 수 있도록 처음에는 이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걷기나 이런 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몸을 데피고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 뒤에는 뭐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뭐 유연성 운동 여러 가지 운동이 있어요. 있는데 다 괜찮아요. 다 괜찮은데 주의할 거는 근력 운동을 할 때 우리가 보통 뭘 들어 올릴 때 음 하고 들어 올리는 경우 많거든요.
용 쓰는 거.
네.
네.
그렇게 되면 근육에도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고 복압도 올라가기 때문에 심장에서 나가는 혈액이 갈 데가 없어요.
아. 음.
아.
심장에 무리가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딴 거 다 괜찮은데 혈압이 있는 분들은 꼭 근력 운동을 할 때에는 이렇게 입을 다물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이런 반복하는 게 많으니까요.
음. 어.
운동을 할 때 그냥 이렇게 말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실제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하게 되면은 이게 숨을 멈출 수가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혈압 있는 분들이 근력 운동을 할 때에는 실제로 숫자를 세면서 운동을 한다. 그러니까 그런 요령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음.
네, 그럼 여기서 당뇨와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운동 김성훈 트레이너 모시고 배워보도록
그렇구나. 네.
네.
하겠습니다. 황희선 씨도 함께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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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김성훈 트레이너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오늘은 먼저 당뇨에 좋은 운동을 알아볼 건데요.
네.
어, 뒤에 의자에 한번 같이 앉아보실까요?
네.
어.
네.
네, 앉아서.
앉은 상태에서 뒤에 쿠션을 우리 무릎 사이에 한번 잡아, 무릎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자, 무릎으로 쿠션을 잡게 되면 허벅지 안쪽에 힘이 많이 들어와서 허벅지 안쪽 근육이 굉장히 운동이 많이 되고요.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스쿼트를 할 건데 발을 조금 뒤로 당겨서 발끝이 내 무릎이랑 비슷한 라인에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네. 어. 네.
음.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같이 일어나 볼까요?
평행으로. 네.
네, 일어나서 까치발.
이렇게. 어. 아, 까치발까지.
까치발까지.
네, 다시 내려와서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서 네, 까치발.
네, 다시 앉았다가. 네.
까치발.
까치발.
좋아요. 다시 한번 앉아볼까요?
네.
자, 이렇게 앉을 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 일어났다 앉으실 때 엉덩이를 먼저 뒤로 빼서 앉게 되면 허리에 좀 부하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아.
네.
아.
그래서 동작을 진행하실 때 내가 좀 먼 것 같다 하시면 조금 뒤로 와서 의자에 가까이서 서서 이 상태에서 다시 앉아볼까요?
네. 아, 네. 최대한 숙이지 않은 상태에서.
네, 최대한 가슴을 핀 상태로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서 까치발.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음.
네, 이렇게 동작을 반복을 해주시면은 우리 이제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 안쪽, 앞쪽, 엉덩이까지 좀 큰 근육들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오, 네.
그래서 음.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운동이고,
음.
음.
자, 두 번째 동작은
네.
네.
마찬가지로 무릎으로 계속 쿠션을 꽉 잡고 계시고요.
네. 네.
자, 이번엔 손으로 뒤에 의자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의자를 잡고.
살짝 뒤로 기댄 상태에서 발을 살짝 들어주시고요.
네.
자, 이
어.
오.
상태에서 힘껏 무릎을 한번 펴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다시 돌아왔다가
어우, 배에 힘 많이 들어가겠다.
네. 어, 배 힘이 엄청 들어가요.
하나. 그렇죠.
예.
다시 둘.
둘.
복근 운동이구나.
그렇죠.
어, 복근도 되고 허벅지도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다시. 그렇죠. 허벅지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죠.
예, 예.
어.
자, 이거를 빼고 하면은 허벅지만 쓰일 수가 있는데 이걸 잡음으로써 이제 허벅지 안쪽이랑 복부까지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 복부까지 힘이 갔구나, 이게.
어.
그래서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우리 몇 개만 더 해볼게요.
네, 네.
그렇죠.
하나,
하나, 다시 둘, 마지막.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네.
어.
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당뇨에 좋은 운동이었고요.
예, 예.
예.
자, 이번엔 고혈압에 좋은 운동을 한번 해볼
고혈압에. 네.
예.
건데 쿠션을 뒤로 놓은 상태에서 아까 고혈압은 앞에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힘을 갑자기 주게 되면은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좀
네. 음. 어.
그쵸.
유산소성으로 운동을 해볼 거예요.
네네네.
어. 자, 의자 끄트머리에 앉아서
음.
네.
살짝 뒤로 기댄 다음에 마찬가지로 의자를 잡아주시고, 자, 첫 번째로 우리 무릎을 자전거로 탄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동작을 반복을 해볼 거예요.
어. 네. 네. 아, 자전거 앞에 있다 생각하고.
네, 이 상태에서 발을 들어주시고요.
네. 어, 이것도 힘든데, 잠깐만.
그대로 네,
어, 잠깐만요.
<laughs> 아, 착한 사람
허벅지를 들어서 원을, 네, 원을
어, 이것도 힘들어.
눈에만 보여, 저거.
어, 잠깐만.
그린다. 네.
어머, 이것도 힘든데.
네.
아니, 다리를 올리는 것도 힘든데요?
네. 그래서 너무, 너무 힘들, 너무 힘드시면은 좀 뒤로 많이 누, 약간 누워서 하셔도
네. 어, 잠깐만.
누워
괜찮아요.
아, 좀 약간 누워야 될 것
자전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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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는데, 네.
어, 이렇게. 어, 좀 편하네요. 네.
아까 이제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말하면서,
어, 아.
아.
이야기하면서 하면 훨씬 좋습니다, 효과가.
어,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해주시면 좋고, <laughs> 자, 두 번째 동작으로는 자, 양손을 머리 뒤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어. 오, 힘들다, 이거. 와, 네. 네.
예.
음.
네, 요 상태에서 자, 팔꿈치로 반대쪽 무릎을 칠 건데 여기서
음. 네.
예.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몸이 먼저 나가게 되면은 척추가 너무 많이 굽으면서 허리에
네.
음.
아, 네.
혹은 등에 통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이 나가는 게 아니라 상체는 세워놓고 팔꿈치랑 무릎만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네.
다리가
이용해서 무릎을 들어 올린다.
아, 무릎을 들어 올린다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어, 쉽지 않겠다,
아.
무릎이 꼭 팔꿈치에 닿지 않아도
이것도.
네.
괜찮아요.
아, 이런
오.
그냥 내 복부가 수축되는 느낌을
식으로. 우와,
복근
느끼면서,
복부에
운동이에요.
그렇죠.
힘이 와, 엄청 잘 가요.
네.
상체를 안 숙이니까.
어, 맞습니다. 그래서 상체를 숙이게 되면은 등이랑 허리가 늘어나서 진짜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예. 예. 어, 이런 식으로.
어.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시원하네요,
오.
네, 그래서
오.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고혈압에 좋은 운동이었습니다.
아, 네.
아유, 잘 배웠습니다.
아, 잘 배웠습니다. 네.
네, 자리로 모실게요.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만성질환 관리를 위한 운동인 만큼 어디까지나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니까 관절이 또 안 좋은 분들이 많아요. 관절염에는 어떤 운동이 도움이 될지. 아, 등산, 탁구, 배드민턴은 일단 좀 삼가야 되고 평지나 물속 걷기, 하체 근력 운동이 도움이 된다고요, 장 교수님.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탁구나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격하게 막 이렇게 딱 멈추고 그다음에 돌고 이런 동작들이 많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하지 관절 쪽에 무리가 될 가능성이 많고요.
음.
등산은 요새 많이들 하시는데요.
음.
예.
올라가는 건 큰 문제가 없는데 등산에서 내려갈 때 보통 무릎에 걸리는 하중이 다섯 배 이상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려가는 거 없이 올라가기만 하는 등산이 있으면 그건 괜찮습니다.
어떻게? <laughs> 내려가는 거는.
근데 그게 없으니까 그래서 보통 관절염 있는 분들이 그러니까 추천해드리고 싶은 운동은 그냥 걷는 거,
쉽지가 않겠네요. 어. 음.
예.
그다음에 좀 더 안전하게는 물속에서 걷는 거, 아쿠아 워킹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게
물속, 아쿠아.
어.
좋고요. 그다음에 실내 자전거 같은 운동은 관절염 있는 환자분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